난 뽀로로. 오늘 처음으로 병원을 세웠지. 간호사!
예.
난 이래봬도 간호사가 있다. 얘 이름은 토순이.
사진.
자, 손님을 맞이해볼까? 음. 손님 들어오세요.
예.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다리가 너무 아파요.
간호사!
예.
해머 들고 와.
네.
도르의 해머!
개구리 해머.
헛, 찻. 조금만 아플 수도 있어요.
어디, 어디,
빡!
꽉.
이제 안 아플 거예요. 척.
둘.
자, 그 다음 손님.
딱딱딱딱딱딱.
<gasps> 당신은 전설 속의 대머리!
네. 네. 네.
꽉!
선생님,
허이. 그래서 머리카락을 깎고 싶습니까?
어떻게 알았어요?
저는 사실 점쟁이랍니다. 아, 아니고. 자, 그래서요.
네.
기다리시오.
예.
일단은 누워서요.
거의.
간호사 마취에.
어, 예. 여.
마취제 꽉.
됐어요.
잠시 후야. 대해 드디어 완성되었다. 결과물은?
거의. 그냥. 어, 저 다 됐나요?
네, 거울을 보시죠. 척.
우와, 내가 진짜 머리카락이 자라다니. 우와! 감사합니다. 오,
그럼 우린 이제 아침 식사를 하러 가지.
예, 부닥.
오, 허더더더더. 음, 아침 식사는 정말 맛있었어.
또 예.
햄버거를 먹다니.
어, 나는, 나는 치킨 먹고 왔는데.
헛, 뭐라, 팍팍팍팍팍.
예.
자, 아무튼 다음 손님을 오시오.
네. 예? 선생님.
왜 그러시죠?
선생님, 저는 왜 인간이 될 수 없는 건가요?
당연히 포켓몬이. 그렇다면 제가 그 소원을 들어주시죠.
저, 제가 그 여자처럼 예쁜 공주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또요.
It's magic! 아, It's magic, 밥.
그요.
일어나시오.
네.
거울 척.
거요. 응, 응. 야, 내가 진짜 사람이 되다니! 아싸.
그렇다면 이제 돈을 내시오.
네, 돈을 빡, 빡, 박, 박.
헤헤헤헤, 바가지 썼다. 깔깔깔깔깔깔.
감사합니다. 저,
아, 이제 우리는 점심 식사를 하지.
예.
또 밥 먹으러 가세.
가.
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 호이.
치킨 먹는 중.
빨리 오게나. 자네 또 치킨 먹었지?
네.
치킨 비싸다고 했지 않았어?
치킨, 거기는 치킨 백 원, 치킨 백 원밖에 안 되는 건데.
야! 퐁! 어, 그렇다면 죄송하네.
어.
그렇다면 다음 손님.
예. 예.
아, 네.
선생님, 제 몸이 왜 이럴까요?
좀 더 예쁘게 하고 싶죠?
네.
사실 전 전생이, 아, 그렇다면 또 마술을 부려보지.
응? 네. 네.
마취제 넣게.
예.
와.
이야. 됐어요. 어.
흠흠흠. 잠시 후. It's amazing.
유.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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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그렇다면 잘 가시게.
감사합니다. 돈 안 내고 튀기.
거기서!
<laughs>
아휴, 오늘도 참 힘든 하루였군. 냐냐냐냐.
선생님, 저랑 치, 백 원짜리 치킨 먹으러 가요.
그럽시다. 깔깔깔깔깔깔깔깔.
깔깔깔깔깔깔.
저 멀리로 호.
빨리.
끝.